경질 가자! 후! 경질 가자! 후! 여러분 저 옷 준비해왔어. 새로운 거. 짠! 스냅드래곤. 이거랑 짜잔! 어웨이 이번에 잘 나와서 어웨이도 만들어달라고 했어. <laughs> 괜찮아? 어웨이 옷이랑 이렇게. 오늘은 홈이니까 홈 옷 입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어웨이일 때는 어웨이 옷 입으려고. 아씨, 하우핑 승리시. <laughs> 아, 제발 오늘은 승리하자. 진짜 이기고 싶다. 모라라한테 얘기 듣고 싶지 않다. 진짜. 아, 오늘 몰라. 오늘 이길 것 같지 않아, 사실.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하고 있고요. 손이 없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솔직히 묵할 것 같음. 묵할 것 같은데 근데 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텐텐 하우하우의 오늘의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운수의 총운, 운수 대통입니다. 동료나 친구의 도움과 지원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. 래시포드가 오늘 보나? 래시포드도 검색해볼게. 하하, 래시포드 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전입 가경입니다. 당신의 독보적인 일처리 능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. 소신껏 행동하되 주변인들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나 겸손한테, 이 자식이 겸손하지가 않은데? <laughs> 구설수에도 오를 수 있겠지만 당신의 일에 영향을 미칠 정도 아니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빛나는 리더십으로 단체를 이끈다면 찬사를 받으며 성공을 위한 초석을 다질 수 있겠습니다. 사실 내보내야 되는데 안 내보내고 있으니 순환하고 있다는 뜻 아닐까? 전입 가경이 보통 부정적으로 의미야? 오늘 몇 대면 예상하냐고요? 솔직히 0대0? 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솔직히 기대가 좀 많이 적어졌어요. 아, 진짜 이거 너무 고통스러워! 제발 오늘은 이기자. 경기력이라도 좋아라 진짜. 맨유 고르겠습니다. 난 항상 맨유 응원하지. 기대만 조금 안 할 뿐. 오늘도 난 맨유 선택한다. 패배팀 예측? 오늘은 패배팀 맨유 고를까? 반반으로 가볼까? 오늘은 패배팀 맨유 고르겠어. 반반 선언! 가자! 다시 다시. 오. 아, 뺏겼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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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질 가자! 후! 경질 가자! 후! 2분 만에 막힌 골이다! 씨발 미친 거 아니야? 열이 확 오르네. 바이바이 하흡핑, 바이바이 하흡핑, 잘 가세요라. <laughs> 와, 와, 와! 들어가냐?
레전드다 진짜. 박스에 지금 몇 번째야? 공 들어가는 게? 천천히 천천히. <laughs> 와 진짜 어떻게 기대가 안 되냐. 나는 진짜 다른 애들이었으면 야, 나초야? 나초야 이게 호들갑 떨릴 뻔했는데 아 래시포드니까 뭔가 못 넣을 것 같네? 이 생각했더니 진짜 못 넣네. 어떡하지? 어떻게 내가 얘를 보는 동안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 진짜 저저번 시즌 래시포드 언제 옴? 가운데 하, 레전드네. 축구는 타임 같은 거 없나요? 씨발. 아 <laughs> 진짜 중지 마렵네. 경기 중지. <laughs> 아 진짜. 가보냐? 와! 진짜 판단력 진짜. 어휴, 꼬라지 진짜. 이거 원래 크로스 날리려고 했던 거예요? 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지가 지 발을 지금 컨트롤을 못하는 거야? 패스야 크로스야? 뭐 어떤 걸 하고 싶었던 거야 대체? 안 감긴 거구나. 더 감겼어야 되는데 뭔가 힘 매갈이 없이 존나 못 찬 거네 그냥. 아 그래도 다들 박수 쳐주네 저 앞에서는. 저분들은 이미 보살이시려나? 해탈한 건가 해탈? 그니까 해탈인가? 어? 어? <laughs> 이 새끼 그죠? 달리는 게 좋은 거니? 아 소화 안 될 것 같네요 지금. 아니 눈물이랑 웃음이 같이 나와 어떡해. 와와와와와와와. 우와! 와! 하다 하다 골대가 수비를 하네. 존슨 잘하네. 존슨 잘하네요. 내 생각에는 선수들이 단체 태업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저번 경기만 해도 수비진이 뭐 이렇게까지 정신이 없었던 거 아니고 수비라도 그래도 탄탄했는데 공격수가 골 결정력이 없었다 뿐이지. 야, 이 정도로 이렇게 빵빵 뚫리는 거면 일부러 넉넉하고 있는 거 아닐까? 절대 우리 선수들이 못할 일 없어. 테나가 문제인 거야. 그렇지, 나초야. 그렇지. 받아주고. 니노 놓자 그냥 이누야! 어 그래 니까! 좋은 소재 70분 남음. 나쁜 소재 70분씩이나 남음. 오늘 10,000원은 벌 수 있겠다.
메뉴 가겠습니다.
다행이다 봄냥아.
메뉴 보여줘봐.
저번처럼 메뉴를 너무 기대하지 않아서 다행이야.
팀 메뉴 패배팀 시티.
오늘 10,000원은 벌 수 있겠어. 이대로 가면은 무수한 맹가 영상들이 엄청 오겠지? 다 돈 버는 거야 봄냥아. 어쩌겠어. 메뉴가 존나 못하는데. 아휴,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못하는 선수들 아닌데 진짜 감독 문제라고 생각하. 어우. 공이 그냥 뭐 그냥 발에 안 붙는다 안 붙어. 그냥 뭐 기름을 발라놨나 발에다가. 어? 오늘 다 기름칠하고 왔어 발에? 그냥 슥슥 그냥 볼이 제자리에 있고 막. 어우. 근데 지금 시즌 2인데 잠깐. 야 조리돌림하는 걸 시즌 2인데 로테요? 벌써부터 몸이 무거워서 어떡해요? 돌려가기냐고 이제 6라인데. 하프 언제 넘어 씨발. 하프 언제 넘냐. 이거 진짜 오나나가 존나 욕마려 올 듯? 오나나 오늘 가서 샤워해야겠어. 그래 나초야. 그렇지 그렇지. 좋았다. 아, 이거 그냥 포드랑 디아나랑 빨리 바꾸면 안 돼 그냥? 아, 와, 와. 국민이엠이었으면 무조건 넣었죠. 아이고 부페가 있어? 어?
아니 이건 아니, 이거 뭐였죠? 마운트를 누구랑 바꾸려고? 마이누랑? 마이누는 그냥 뭐 한 개 뭐 수비밖에. 과연 우리 팀 7번이 오늘 뭔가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카세미로가 들어와? 래시포드가 톱자리에 있는데? 지르크지를 빼고 카세미로를 넣었다고? 하하. <laughs> 아, 대박. 이건 뭐 오나나가 못 막지. <laughs> 이게 홈경기라니. 경질 들어가자. 경질 들어가자. 사우스햄튼 때는 어떻게 세 골 넣었냐 진짜. 이거 뭐 다 파괴당해가지고 뭐 그냥 뻥뻥 뚫리고 뭐 전술도 모르겠고 그냥 제발 골 좀 넣어주세요라 이거잖아. 이거는 씨발 오나나. 아, 오나나 씨발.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 이걸 다행으로 봐야 되나? 아유, 패스를 어디다 하냐. 템포 진짜 딱딱 다 끊어먹고 진짜 뭐 하는 거지? 와, 진짜 답답하게 중간에서 뭐 하는 거야? 아, 저 대체 어딜 보고 패스를 하는 거야? 어? 아니 본인 발이세요. 컨트롤 안 되세요? 발이랑 소통 좀 해봐! 아직까지도 안 나간 맨유 팬분들 대단한데? 들어! <laughs> 수비수니까. 아! 나차! 아, 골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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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킥. 래시포드를 빠지네. 오호! 드디어 안 본다. 일루니 헤드 한번 넣어볼까? 아, 날까? 와! <laughs> 만회골은 무슨 만회골이야? <laughs> 뭐 골냄새 잘 맡은 거지 솔랑케가. 리버풀전 3대0, 그것도 홈경기, 토트넘전 홈경기 3대0. 고생했어요 선수분들. 나초 고생했다 진짜. 나초 잘했다. 자, 우리 다 같이 텐하흐의 뇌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. 제가 여기는 안토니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래시포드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아약스. 산초는 제 생각에는 여기 있어요. 아, 대용사조도 있어. 대용사조. 그리고 인터뷰 남 탓하기. 이번엔 누구 탓하지? 여기 있습니다. 인터뷰 아무튼 내 탓 아님. 그리고 나름 메뉴가 있긴 합니다. 점까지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본인이 그래도 감독 일하는 곳인데 이 옆에 점이 뭔지 아세요? 여기가 전술이에요. <laughs> 이게 뭐냐 메뉴야. 좀 잘해봐라.